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접한 모든 메시지, 우리가 한 모든 말, 우리가 한 모든 행동, 우리가 겪은 모든 일은 우리의 중심부, 내장, 명치에 기록되고 저장됩니다. 나는 이에 크고 작은 상처들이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 모든 생각과 경험은 그 상처들이 속한 파일에 저장된다고 상상하곤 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는 부족해. 나는 절대 해내지 못해. 나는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같은 라벨이 붙은 파일을 쌓아왔습니다. 우리는 오래되고 부정적인 파일에 파묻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상처들을 떠나보낼 것입니다. 미러워크를 통해 새로운 메시지를 중심부, 내장, 명치로 보낼 것입니다. 지난 일을 잊어버릴 거야. 누구도 탓하지 않겠어. 용서할 준비가 되었어. 이와 같은 메시지들을 말입니다. 상처들은 이 새로운 메시지를 받고 이게 뭐지? 어느 파일에 넣어야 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야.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막는 과거의 장벽은 무엇입니까? 자신과 과거를 용서하지 못하도록 막는 과거의 벽돌은 무엇입니까? 매일 상처를 남긴 과거를 잊고 하루를 시작하는 일이 얼마나 행복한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이미 미러워크를 통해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매일매일 과거의 장벽과 벽돌을 치우고 있습니다. 거울 앞에서 암시를 할 때마다 또 다른 장벽과 벽돌이 무너집니다. 우리가 이 장벽과 벽돌이 무엇인지 모르는 이유는 무엇을 떠나보내야 할지 갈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러나 제대로 일을 해내기 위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무엇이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우리 삶을 이루는 모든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내가 듣는 말, 나의 경험 등은 내면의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 평가하는 것을 통해 나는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집니다. 당신이 직장 동료들에게 항상 비판받는다면 당신은 자신이 비판적인 태도를 지녀서라고 믿을 것입니다. 또는 어린 시절에 나를 비판하던 부모를 닮아서 그렇다고 여길지도 모릅니다. 명심하십시오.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찰할 기회입니다. 나는 왜 이 일을 초래했을까? 나 자신과 과거를 용서하고 지난 일들로부터 벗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암시하십시오. 나는 과거의 제약과 상처를 떠나보냈고 이제 평온하다. 우리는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습관과 패턴을 만듭니다. 사실 우리는 부모를 벌주고 싶어서 얼마나 많은 병을 만들어내는지 모릅니다. 의식적으로 그러는 것은 아니기도 하고 대부분은 의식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면을 들여다보면 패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특정한 영역을 어떻게 다룰지 몰라서 부정적인 태도를 만듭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렇게 자문하십시오. 나는 왜 후회하는 걸까? 누구에게 분노하는 걸까? 무엇을 피하려는 걸까? 왜 이런 태도가 나를 구해줄 거라고 생각할까? 떠나보낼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계속 붙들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떠나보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떠나보낼 준비가 되었고 미련을 놓아버린다면 놀랄 만큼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 과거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거대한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내면에 지닌 모든 엄청난 능력을 알아가는 과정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답을 보여주고 최선의 모습으로 이끌고 인도할 우리 안의 부분들과 접촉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새로운 문이 활짝 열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 다양한 방법으로 치유받는 모습을 상상하십시오.
사람마다 다른 방법으로 치유받습니다. 몸 치유가 필요할 수도 있고 마음 치유가 우선시 되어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신 치유를 먼저 받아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각자에게 필요한 치유를 열린 자세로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성장을 위한 문을 활짝 열고 안전하다는 사실을 알기에 그 안으로 들어섭니다. 우리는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제 미러워크를 시작합니다. 거울 앞에 서십시오. 심호흡을 합니다. 숨을 내쉴 때 온몸의 긴장을 풉니다. 이마를 보며 머릿속에서 연주되는 모든 오래된 믿음과 부정적인 생각의 씨디를 꺼내는 단추를 누른다고 상상하십시오. 손을 뻗습니다. 이 씨디를 머릿속에서 꺼내서 멀리 던져버리십시오. 이제 눈동자를 깊이 들여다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긍정적인 믿음과 암시가 담긴 새 씨디를 만들자. 이제 이를 크게 말하십시오. 나는 내게 상처를 준 과거를 잊을 거야. 나는 모든 긴장을 없앨 거야. 모든 두려움, 모든 분노, 모든 죄책감, 모든 슬픔을 벗어던질 거야. 나는 오래된 제약과 부정적인 믿음을 떠나보낼 거야. 그래서 평온해질 거야. 나는 평온해. 나의 삶은 평온해. 나는 안전해. 이 암시를 두세 번 반복하십시오. 하루 종일 힘든 생각이 날 때마다 손거울을 꺼내서 이 암시를 반복하십시오. 이 암시에 익숙해져서 이렇게 하는 것을 일과로 삼으십시오. 이제 감정 쓰기 단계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단계. 보통 우리 삶의 대다수 문제는 네 가지 이유로 생깁니다. 비판적 태도, 두려움, 죄책감, 후회가 바로 그것입니다. 일지에 네 개의 칸을 만들고 각 칸에 이로 인해 일어난 문제를 하나씩 적어봅니다. 그 문제가 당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해당 칸의 각각의 문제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적습니다.
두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에서 가장 많은 내용을 적은 두 가지의 감정을 고르십시오. 그 감정에 대한 긍정적인 암시를 적습니다. 가령 후회가 이 두 가지의 감정 중에 하나라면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암시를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모든 아픔과 후회를 벗어던진다. 후회를 많이 벗어던질수록 더 큰 사랑을 베풀 수 있다. 세 번째 단계. 우리 삶을 이루는 모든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삶에서 당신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어떤 점이 당신을 가장 괴롭힙니까? 그 내용을 적어 보십시오. 네 번째 단계. 방금 작성한 세 번째 단계에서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의 어떤 점 때문에 고통스러운지 살펴봅니다. 그들로 인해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여기게 되었는지 글로 써봅니다. 이 미러 워크를 하는 동안 자신에 대해 알게 된 점을 적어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감정 쓰기 단계가 모두 끝났다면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도록 합니다.